자, 봐봐. 두 자연수 n과 60이 있대. 자, 근데 얘의 최대 공약수는 10이고 최소 공배수는 720이래. 이거 하나 아셔야 돼. 다시 한번. 어떤 수 뭐야? N 곱하기 60은 원래 있던 두 수의 곱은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야. 헐. 이건 알아두면 엄청 편한 공식입니다. 어떻게 하나 봐보자. 자, 6하고 12 한번 해볼게. 최대 공약수 6이지? 1하고 2니까. 다시 한번 뭐라고요? 원래 있던 두 수의 곱은 6 곱하기 12는 최소 공배수 6하고, 아니, 최대 공약수 6하고 최소 공배수 12의 곱이랑 똑같잖아. 그지? 이거 좀 상식으로 알아두셔요. 굉장히 편합니다. 다시 한번 뭐라고요? 원래 있던 두 수를 곱하면 최소 공배수 곱하기 최대 공약수야. 자, 뭐 구하라는 거야? N 구하라는 거야? <laughs> 너무 쉽네, 이렇게 하면. 간다. 야, 여기 12 곱하기, 여기 60을 만들려면, 여기 n 곱하기 60이라며. 여기 60을 만들려면 여기 넘겨주면 되네? 5를 넘겨주면 되네? 그죠? 그 뭐야? 722, 5를 넘겨주면 5, 5, 1은 5, 22, 5, 4, 20, 5, 4, 20 해가지고 뭐야? 144가 되네? 이게 n 곱하기 60이 되네? 다시 한번 뭐라고? 이거 중요한 게 뭐라고? 최대공약수하고 최소공배수를 곱하면 원래 두 수의 곱이라니까? 수. 여기다 얘를 5를 넘겨주면 이게 60이 되잖니? 그럼 얘가 n이 되겠네? n이 몇이야? 144가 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거 외워둬.